네.
이게 이름 그대로 식물이 자라기 어려운 비탈면에 인공적으로 식생 기반을 만들어 붙여주는 공법인데요. 단순히 흙을 뿌리는 거랑은 좀 다르죠.
네, 맞습니다. 척박하거나 좀 가파른 비탈면을 푸르게 만드는 핵심 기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크게 보면 시공 방식에 따라서 건식하고 습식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아, 건식과 습식이요?
네. 건식은 이름처럼 물을 거의 안 쓰고요. 식생 기반재나 토양개량제, 비료, 종자 이런 것들을 압축된 공기 힘으로 비탈면에 확 불어 붙이는 방식입니다.
아, 공기로요?
네. 그래서 주로 좀 두껍게 시공해야 하거나 아니면 초기에 침식을 막는 효과를 좀 극대화해야 할 때 그때 선택되는 편이에요. 기반재 자체가 좀 더 밀도 있게 붙는다고 할까요?
그렇군요. 그럼 습식은 예상대로 물을 사용하는 방식이겠네요. 건식이랑은 어떻게 다른가요?
네, 맞아요. 습식은 이제 동일한 재료들을 물하고 같이 섞어요. 그래서 마치 스프레이처럼 압력을 이용해서 뿌리는 방식입니다.
아, 스프레이처럼.
네, 그래서 넓은 면적에 비교적 균일하게 그리고 좀 빠르게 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군요. 그럼 어떤 방식을 쓸지는 현장 조건 같은 걸 보고 결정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비탈면 상태나 면적, 또 뭐 요구되는 녹화 목표 같은 거에 따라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단순히 건식이냐 습식이냐를 넘어서 어떤 비탈면에 이걸 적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방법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좀 울퉁불퉁하고 거친 암반 비탈면은 어떻게 하나요? 일반 흙 비탈면하고는 다를 텐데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모든 비탈면에 같은 방법을 쓸 수는 없죠. 당연히.
네.
특히 그 요철이 심한 암반 같은 경우는 그냥 기반재만 뿜어붙이는 걸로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곳에는 식생 자루나 아니면 식생 상자 같은 구조물을 먼저 설치를 해요. 그래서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작은 공간들을 확보하는 거죠.
아, 일종의 거점을 만드는 거군요.
네, 맞아요. 교두보를 마련하는 셈이죠. 그 후에 이제 나머지 노출된 암반 부분에 식생 기반재를 뿜어 붙여서 풀 종류, 그러니까 초본류를 자라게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훨씬 자연스러운 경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 흥미롭네요. 인공구조물이랑 자연식생을 이렇게 결합하는 방식이군요.
네.
근데 반대로요. 경사는 급한데, 그러니까 1, 0.5 이상인데 표면은 또 매끈하고 굴곡이 거의 없는 암반도 있잖아요.
아, 네, 있죠.
그런 곳은 오히려 기반재가 붙어있기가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그런 매끈한 급경사 암반은 기반재 부착도 어렵고 또 설령 부착이 된다 해도 이게 장기적으로 안정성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조건에서는 비탈면 전체를 막 억지로 녹화하려고 하기보다는 환경적으로 좀 더 취약하거나 아니면 경관적으로 중요한 일부 구간만 녹화하는 부분 녹화를 고려하는 게 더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전체를 다 덮는 게 능사가 아니군요.
그렇죠.
부분 녹화를 하든 전체를 하든 특히 낙석 위험이 있거나 표면이 밋밋한 곳에서는 이 시공된 기반재가 흘러내리지 않고 단단히 붙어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보강책 같은 게 있나요?
물론입니다. 기반재 자체의 부착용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부재료를 같이 써서 안정성을 높입니다.
네.
대표적인 게 바로 그 철사망, 부착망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아, 부착망이요?
네, 이 망을 비탈면에 먼저 고정을 시키고 그 위에 기반재를 뿜어 붙이면 훨씬 강력하게 지지가 됩니다.
네네.
그리고 이 부착망을 고정하기 위해서 암반에 구멍을 뚫고 박는 앵커핀, 그러니까 고정핀이죠.
아, 핀, 네.
그리고 망이랑 핀을 연결하거나 망 자체를 보강하는 고정 와이어로프나 철선 같은 것들이 함께 사용됩니다. 뭐랄까 일종의 뼈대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 부착망이나 앵커핀 같은 재료들도 다 규격이 있겠군요. 아무거나 쓸 순 없을 테니까요.
당연합니다. 특히 부착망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산업표준 KS라고 하죠. 국가에서 정한 품질 기준을 만족하는 제품 사용을 원칙으로 합니다.
아, KS요?
네, 주로 이제 부식에 강하도록 PVC 코팅이 된 철망, 아예 녹이 안 쓰는 알루미늄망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이런 기준을 지키는 게 장기적인 안정성이랑 직결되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과정에 쓰이는 재료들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일 텐데요. 아무리 비탈면을 안정시키고 보기 좋게 만들어도 주변 생태계를 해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은 단순히 녹화를 넘어서서 생태적인 복원을 지향하는 거라서요.
네.
사용되는 모든 재료는 환경 안정성 검토를 다 거쳐야 합니다. 식생기반재 자체는 물론이고 뭐 토량개량제, 비료, 심지어 부착망이나 앵커핀까지도 동식물에게 유해하지 않아야 하고요.
네네.
또 토양이나 근처 하천 같은 수계를 오염시키는 물질이 흘러나와서도 안 되고 비탈면 자체의 구조적인 안정성에도 악영향을 주지 않는 재료를 선택하는 게 필수적입니다.
아, 단기적인 효과뿐 아니라 장기적인 환경 영향까지 다 고려해야 하는군요.
그렇죠.
그렇군요. 환경 안전성이 확보됐다면 이제 식물이 실제로 잘 자랄 수 있는 뭐랄까 질 좋은 흙을 만들어주는 게 관건이겠네요. 식생기반재 자체의 성분에는 어떤 조건들이 요구되나요?
네, 식물이 건강하게 뿌리내리고 자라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을 맞춰주는 게 목표인데요. 몇 가지 핵심적인 물리적, 화학적 요건이 있습니다.
네.
우선 흙의 비옥도와 관련된 유기물 함량, 이게 건물, 그러니까 마른 상태 중량 기준으로 최소 4% 이상은 되어야 해요.
4% 이상이요?
네, 물론 자연 상태의 비옥한 토양에 비하면 아주 높은 수치는 아니지만 척박한 비탈면 환경에서 초기 생육을 돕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연이 수십, 수백 년 걸려 만드는 토양층을 단기간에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니까요.
네. 4% 유기물 함량 외에 또 중요한 물리적 특성이 있을까요? 뿌리가 잘 뻗어야 할 텐데요.
네, 맞습니다. 식물이 뿌리를 쉽게 뻗고 또 물하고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토양의 물리적인 구조로 중요합니다. 너무 단단하지도 너무 무르지도 않은 적절한 토양 경도를 유지해야 하고요.
네.
무엇보다 흙 입자 사이의 빈 공간 비율을 의미하는 공극률, 이게 60% 이상 확보되어야 합니다.
아, 공극률 60%.
네, 공극이 충분해야 뿌리가 숨쉬고 수분을 흡수하기 좋고요. 또 폭우가 올 때 물이 표면으로 흐르지 않고 흙 속으로 잘 스며들어서 침식을 줄이는 효과도 있거든요.
이런 조건들을 인공적으로 맞추기 위해서 토양 개량제를 사용한다는 내용이 자료에 나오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재료들이 쓰이나요?
네, 척박한 비탈면의 흙이나 암반 표면만으로는 식물이 자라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토양 개량제를 배합해서 식생 기반제를 만듭니다. 크게 보면 유기질계랑 무기질계로 나눌 수 있어요.
유기질계와 무기질계요?
네, 유기질계 개량제는 주로 토양 구조를 좋게 하고 양분을 공급하고 또 수분 보유 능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면 수분 보유력이 뛰어난 피트모스 같은 거나 네, 통기성을 높이고 유기물을 공급하는 바크퇴비, 그러니까 나무 껍질 발효시킨 거요.
피트모스?
그리고 하수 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슬러지를 비료화한 오니비료, 또 이탄 이런 것들이 사용됩니다.
오니비료라면 그 재활용 자원을 활용하는 측면도 있겠네요. 혹시 주의할 점은 없나요?
맞습니다. 자원 재활용 측면에서 의미가 크죠. 근데 오니비료의 경우는 질소 함량이 너무 높으면 오히려 식물 성장에 해가 되거나 주변 환경에 부담을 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재활용 오니를 쓸 때는 식물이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유효 질소 함량을 전체 토양 개량제의 한 30% 이내로 조절해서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네.
그리고 또 미생물 활동을 촉진하고 토양 입자를 서로 뭉치게 해서 이걸 입단화라고 하는데요. 통기성이랑 보수성을 높이는 고분자계 개량제라는 것도 유기질계랑 같이 쓰기도 합니다.
그럼 무기질계 토양 개량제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유기질계와는 좀 다른 기능이겠죠?
네, 무기질계 개량제는 주로 토양의 물리적 구조, 특히 배수성이랑 통기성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아, 물 빠짐이나 공기 통하는 거요.
네, 대표적으로 펄라이트, 버미큘라이트, 벤토나이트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얘들은 전부 미세한 구멍이 많고, 그러니까 다공질이고 무게가 가벼운 광물질이에요.
네.
이걸 섞어주면 식생기반재가 너무 무거워지는 걸 막아주고 뿌리 주변으로 공기가 잘 통하고 물빠짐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여기에 추가로 토양의 화학적 성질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인산질 비료나 석회질 비료 같은 걸 첨가해서 식물 성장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기도 하고요. 인산은 초기 뿌리 발달에 좋고 석회는 산성 토양 개량에 도움이 되거든요.
이렇게 세심하게 배합된 식생기반재를 비탈면에 그럼 얼마나 두껍게 시공해야 하는지 이것도 중요한 결정사항일 것 같은데요. 기준이 있나요?
네, 부착 두께는 이게 획일적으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요소입니다. 그 비탈면의 경사도라던가 암석의 종류와 풍화 상태, 기후 조건, 심지어는 목표로 하는 식생 종류까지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해요.
네.
단순히 두껍게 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떨 때 더 두껍게 하고 어떨 때 얇게 하는지?
예를 들어서 기후가 좀 건조하고 토양이 척박한 지역이라던가 풍화가 심하게 진행된 암반, 그러니까 풍화암 지역 또는 비교적 단단한 암석, 연암 이상이라도 절개된 면적이 넓은 경우에는요, 식물의 뿌리매를 기반을 충분히 확보해 주려고 보통 3cm에서 10cm 사이 두께로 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에서 10cm요?
네. 그리고 단단한 암반, 경암이나 보통 암이라도 균열이 많거나 경사가 비교적 완만해서 한 1.5모 이하라서 기반재가 안정적으로 붙어 있을 수 있는 조건이라면 이 정도 두께를 적용할 수 있고요.
그럼 더 두껍게 시공해야 하는 경우는 어떤 상황인가요?
반대로 암석이 매우 단단하고 그러니까 경암이고 경사가 아주 급한 1.03 이내의 비탈면, 이런 곳은 기반재가 중력 때문에 흘러내리거나 건조해지기 쉽고 식물이 뿌리내리기도 훨씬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극한 조건이네요.
네, 이런 극한 조건에서는 더 많은 토양 용적이랑 수분 보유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7cm에서 15cm 혹은 그 이상으로 더 두껍게 시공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7에서 15cm, 훨씬 두꺼워지네요.
네, 물론 이건 일반적인 기준이고요. 실제로 적용되는 세부적인 녹화 공법, 예를 들어 특정 특허 공법 같은 거에 따라 권장 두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고려해야 할 변수가 토양의 산도, pH인데요.
아, pH요?
네, 만약 원래 비탈면 토양이 pH 9.0 이상으로 강한 알칼리성이거나 반대로 pH 4.0 이하로 강한 산성을 띈다면 대부분 식물이 정상적으로 자라기 어렵거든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토양의 극단적인 산도를 좀 완충시켜주기 위해서 기준 시공 두께보다 최대 20%까지 더 두껍게 시공하는 걸 검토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인 기반재층이 일종의 버퍼 역할을 해주는 셈이죠.
기반재 성분과 두께까지 결정됐다면 이제 그 위에 어떤 씨앗을 뿌릴 것인가가 녹화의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종자 선정에는 어떤 원칙이 적용되나요?
맞습니다. 어떤 씨앗을 선택하고 또 어떻게 배합하느냐에 따라서 비탈면의 모습이나 생태적 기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네, 가장 중요한 대원칙은 자생종 우선 사용입니다. 재래종이라고도 하죠.
아, 자생종 우선.
네, 즉 그 지역 기후와 토양 조건에 오랫동안 적응해온 우리 토종식물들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외국에서 들여온 외래종은 정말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용을 최소화하고요.
네.
사용하더라도 자생종과 함께 섞어 쓰되 서로 생육을 방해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배합 비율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게 장기적인 생태계 안정성이랑 생물 다양성 확보를 위한 핵심 원칙이에요.
그런데 보통 외래종풀들이 초기 녹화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 쓰이지 않나요? 빨리 푸르게 덮는 것도 중요할 텐데요.
네, 그 점이 외래종이 자주 사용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그 외래 도입 초종들은 일반적으로 발아나 초기 생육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네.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비탈면을 덮어서 흙 유실을 막는 피복 효과 그리고 침식 방지 효과가 뛰어납니다. 당장의 시각적인 녹화 효과를 빠르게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분명히 있죠.
하지만 단점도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장점만큼이나 단점도 명확해요. 첫째는 토양의 양분이 너무 많으면 너무 웃자라요. 그래서 오히려 미관을 해치거나 쉽게 쓰러질 수 있고요.
아,
둘째는 생장력이 너무 왕성해서 다른 자생식물들이 들어와서 자리 잡을 틈을 안 줍니다. 결과적으로 그냥 단순한 식생군락, 뭐랄까 외래종 천국을 만들어버릴 위험이 있어요.
내 생물 다양성에는 안 좋겠네요.
그렇죠. 셋째는 많은 외래 초종들이 여름철 고온 건조한 시기에 누렇게 변하면서 생장이 멈추는 하고 현상이라는 걸 보여요.
아, 여름에요?
네, 녹화 효과가 여름 한철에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병충해에도 상대적으로 좀 약한 편이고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초기 녹화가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외래종만으로 씨앗에 배합하는 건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자생종, 즉 재래 초종들의 특징은 어떤가요? 외래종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을까요?
재래 초종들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기후나 풍토에 잘 적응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안정성이 높습니다.
파종 시기만 잘 맞는다면 외래종 못지않게 빠르게 발아하고 피복 효과를 낼 수 있는 종류들도 많고요.
네.
하지만 일반적으로 외래종에 비해서는 파종 가능한 시기가 좀 더 제한적이고 초기 생장 속도가 다소 느린 경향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초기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부 외래종과 혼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장기적인 생태 복원을 고려한다면 재래 초종 비율을 가능한 한 높게 설정하고 외래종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로 사용하는 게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풀 종류, 그러니까 초본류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비탈면 녹화에 나무, 목본 식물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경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물론입니다. 특히 자연경관과의 조화나 생태계 복원이 중요한 지역에서는 초본류와 함께 목본식물을 도입하는 걸 적극적으로 고려합니다.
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냥 아무나무나 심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의 자연적인 식생 변화 과정, 즉 식생천이 단계에 맞는 수종을 선택하는 거예요.
식생천이요.
네, 예를 들어 황폐화된 땅에 가장 먼저 들어와서 터를 잡는 선구식물들이 있습니다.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콩과식물, 예를 들면 싸리류 같은 거요.
아, 싸리나무 같은 거.
네, 자귀나무, 오리나무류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죠. 이런 선구 수종들을 활용하면 자연적인 숲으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나무를 씨앗으로 파종해서 도입할 때는 몇 가지 고려할 점이 있는데요. 나무 묘목은 초기 성장이 풀보다 훨씬 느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함께 파종하는 초본류 비율을 최대한 낮춰서 어린 나무와의 경쟁을 줄여주려 합니다. 또 씨앗이 발아하고 뿌리 내리는 동안 토양 침식이 일어나지 않도록 초기 침식 방지 기능이 강화된 공법을 적용하는 게 필수적이고요.
그렇군요.
상황에 따라서는 씨앗 파종 대신에 미리 키운 어린 묘목을 직접 심거나 가지를 잘라 땅에 꽂아서 뿌리 내리게 하는 삽목 방법을 쓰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아, 삽목도 가능하군요.
네, 비료를 쓸 때도 질소 비료는 풀 성장을 촉진하니까 좀 줄이고 뿌리 발달에 도움이 되는 인산 비료 비율을 높이는 게 나무 활착에 유리할 수 있고요.
자료를 보니 단순히 녹화뿐 아니라 경관을 아름답게 하려고 야생화 씨앗도 사용한다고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기능적인 측면, 그러니까 침식 방지나 생태 복원과 더불어서 미적인 가치를 높이기 위해 야생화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주로 여러 해 동안 살면서 꽃을 피우는 여러 해살이 야생화를 기본으로 하고요. 여기에 개화 시기가 다른 한 해살이나 두 해살이 야생화를 적절히 섞어주면 계절에 따라 다채로운 꽃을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비탈면 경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기에도 좋겠네요.
그렇죠. 특히 이 과정에서도 가급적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토종 야생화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지역적 특색을 살리고 생태적 건강성을 높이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제까지 식생기반재의 개념부터 재료, 시공, 두께, 종자 선택까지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자료에는 좀 더 구체적인 공법 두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두꺼운 식생 기반 공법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주로 어떤 상황에 적용되나요?
네, 두꺼운 식생 기반 공법은 이름 그대로 식생 기반재를 비교적 두껍게 시공하는 방식이고요. 주로 앞서 설명드린 건식 공법으로 시공됩니다.
아, 건식으로?
네, 적용 대상은 주로 표면이 매끈하고 균열이 적어서 식물이 자생하기 매우 어려운 암반 절개지입니다. 이런 곳은 기반재 부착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두꺼운 기반층과 강력한 고정 시스템이 필요한 거죠.
네.
이 공법을 적용할 때 기술적인 측면 외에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은 이 인공적인 시공 결과물이 주변의 자연 산림 경관과 얼마나 위화감 없이 조화를 이루느냐 하는 겁니다. 최대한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기술적으로는 어떤 점들이 중요한가요? 앞서 언급된 부착망이나 앵커핀 같은 것들이 활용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공법에서는 부착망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요. 부착망은 그냥 비탈면 표면에 까는 게 아니라 식생 기반재층의 중간 깊이에 위치하도록 설치하는 게 핵심입니다.
아, 중간에요?
네, 이렇게 해야 기반재 전체가 망이랑 일차화돼서 훨씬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그리고 망과 망이 이어지는 부분은 서로 충분히 겹치게 하고 그 겹친 부를 철선이나 앵커핀으로 단단히 묶어줘서 망이 벌어지거나 들뜬 걸 막아야 하고요.
망을 고정하는 앵커핀과 철선 설치에도 구체적인 기준이 있더군요. 예를 들어 두께 15cm일 때는 가로 세로 1.5m 간격, 10cm일 때는 가로 1.5m, 세로 3.0m 간격으로 철선을 설치하고 앵커핀으로 고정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던데요. 이런 상세한 기준이 필요한 이유는 뭔가요?
네, 그런 구체적인 간격 기준은 다년간의 시공 경험과 구조적인 안정성 계산을 통해서 정립된 겁니다.
아, 경험과 계산을 통해서요?
네, 식생 기반재의 두께나 무게, 비탈면의 경사 같은 걸 고려했을 때 기반재층이 자체 무게나 빗물 등에 의해서 흘러내리거나 떨어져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한 뭐랄까 최소한의 격자 구조를 형성하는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철선이 만나는 교점마다 주 앵커핀으로 깊숙이 고정하고 그 사이사이에도 1제곱미터당 1개 정도의 보조 앵커핀을 추가로 설치해서 망이랑 기반재가 비탈면에 완전히 밀착되도록 하는 거죠. 이런 상세한 시방 기준을 따라야 장기적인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법에면 품질 기준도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로 풀, 그러니까 초본류 위주로 씨앗을 배합해서 시공했을 경우에는 시공 후 약 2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씨앗이 성공적으로 발아해서 자란 비율, 즉 발아율이 65% 이상 되어야 합격으로 간주합니다.
아, 발아율 65% 기준이 있군요.
네, 만약 나무, 목본류 위주로 배합했다면 발아 및 활착 기준은 또 별도로 정해진 기준을 따르게 되고요. 단순히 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결과에 대한 책임까지 고려하는 것이죠.
그렇군요. 두 번째로 소개된 공법은 이층 식생 기반인데 이건 이름부터가 좀 독특합니다. 어떤 방식인가요?
2층 식생 기반 공법은 주로 습식 공법으로 시공되고요. 이름 그대로 식생 기반을 한 번에 만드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층으로 나누어서 시공하는 방식입니다.
두 개 층으로요?
네, 먼저 식물의 뿌리가 내리고 수분을 보유할 수 있는 식생 기반층을 뿜어 붙인 다음에 그 위에 씨앗이나 발아 촉진제 등이 혼합된 종자층을 얇게 다시 뿜어 붙이는 그런 2단계 시공법입니다.
층을 분리해서 시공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어떤 장점이 있길래 이런 방식을 쓸까요?
층을 분리함으로써 각 층의 역할을 좀 더 최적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래쪽 식생 기반층은 충분한 두께로 만들어서 안정적인 뿌리 활착 공간이랑 수분 보유 능력을 확보하는 데 집중하고요.
네.
위쪽 종자층은 씨앗이 발아하고 초기 생육하는 데 가장 좋은 환경, 예를 들어 적절한 수분이나 양분, 가벼운 피복 같은 걸 제공하도록 배합할 수 있는 거죠.
아, 각 층의 역할 분담이군요.
네, 특히 표면에 굴곡이나 틈이 많아서 기반재 유실이 좀 우려되는 암반 비탈면이나 비교적 단단한 토사 비탈면에 자생 목본류랑 초본류를 함께 도입해서 좀 더 자연에 가깝게 복원하는 것을 목표로 할 때 효과적인 공법입니다. 이 2층 식생 기반 공법의 궁극적인 목표는요, 단순히 비탈면에 푸르게 덮이는 것을 넘어서 장기적으로 그 지역 본래의 자연식물 군락과 유사한 형태로 천이되도록 유도하는, 즉 생태 복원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생태 복원이요.
네, 따라서 설계를 할 때부터 비탈면의 위치, 뭐 상부냐, 중부냐, 하부냐, 또는 미세 지형이나 토질 조건에 따라서 씨앗 배합을 다르게 적용하고 주변 경관과의 조화를 세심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능선부에는 키 작은 관목이랑 양지성 풀을, 계곡부에는 좀 더 습기를 좋아하는 식물을 배합하는 식으로요.
두께 조절도 중요하겠군요. 일률적으로 같은 두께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요.
그렇습니다. 2층 식생 기반 공법에서는 비탈면 전체 상태를 면밀히 파악해서요. 부분적으로 생육 조건이 좀 나쁜 곳, 예를 들어 건조하거나 척박한 부분, 암반 노출이 심한 곳은 기반층의 두께를 더 두껍게 시공하고 상대적으로 조건이 양호한 곳은 약간 얇게 조절하는 방식으로 시공합니다.
아, 맞춤형 시공이네요.
네. 이렇게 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비탈면 전체에 걸쳐서 식생이 고르게 활착하고 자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자연 상태의 토양 깊이가 위치에 따라 다르듯이 인공적인 기반층도 필요에 따라 두께를 조절하는 그런 세심함이 요구되는 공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건식과 습식, 적용 환경, 재료 구성, 시공 두께, 종자 선택, 그리고 구체적인 공법들까지 깊이 있게 들어보니 이 비탈면 녹화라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과학이자 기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단순히 흙 뿌리고 씨 뿌리는 작업이 아니었네요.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은 헐벗은 비탈면을 그저 녹색으로 덮는다는 그런 1차원적인 목표를 훨씬 넘어섭니다. 어떻게 하면 인공적인 개입을 통해 조성된 비탈면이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 자연환경과 조화를 이루고 더 나아가 그 자체로 하나의 안정적이고 기능적인 생태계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는 과정인 거죠.
네.
여기 계신 여러분은 이런 비탈면 녹화 기술이나 그 결과물을 보실 때 눈앞에 빠른 시각적 푸르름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루어지는 진정한 의미의 생태계 복원 사이에서 우리 사회가 궁극적으로 어떤 가치에 더 무게를 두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